굉장히 건조한 철이잖아요. 와이지 위너 데뷔할 때 이 내추럴한 피부 표현, 이 컨실러는 정말 청담샵 선생님들이 다 쓰실 거예요. 일할 때 거울을 많이 보지 않아도 되는, 아, 청담샵에서 일하지만 이런 미니멀함과 내추럴함을 추구하는 메이크업 아티스트 희 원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평소에 쓰는 제품을 소개해 볼 건데요. 저의 스타일링을 함께 소개해 보겠습니다. 어, 저는 가장 편안한 스타일을 추구하는데요. 메이크업도 가장 편안하게, 옷도 편안하게, 머리도 저는 딱히 드라이를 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컷 스타일을 그대로 살려서 주로 머리 감고 그냥 드라이 약하게 말려요. 그래서 최대한 어, 손이 많이 안 가게 <laughs> 하는 편이에요. 저희 대표님이 주로 헤어 컷을 많이 해주시는데요. 주로 텍스처 컷으로 저 머리가 굉장히 아니 곱슬기가 굉장히 심하다 보니까 굉장히 그 텍스처를 살, 많이 죽이고 저의 좋은 머릿결을 살려서 헤어 커트를 해주신 것 같아요. 저의 메이크업은요, 어, 주로 기초 제품 위주로 많이 사용을 하고요. 색조보다는 저는 피부 표현 위주에 중점을 두어서요. 이런 보, 아, 보시다시피 이런 스킨 제품, 또한 베이스 제품 네, 위주로 제가 주로 사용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미스트 타입의 스킨으로 피부에 분사를 해주고요. 또 뭐 너무 많이 하게 되면 피부가 들뜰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소량만 분사를 시켜줘요. 그리고 그 다음 저는 이 제품 비타민인데요. 저는 아무래도 나이가 있다 보니까 어, 굉장히 항산화 효과 이런 부분에 주름 이런 부분에 신경을 많이 쓰게 돼요. 그래서 이 제품, 비타민 제품을 저는 원래 다른 브랜드를 사용하다가 이 제품으로 바꾼 지는 한 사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근데 비타민 제품을 한 십오 년 정도 썼더니 아무래도 다른 분들의 이제 얘기가 피부가 많이 좋다, 어, 주름이 많이 없다라는 말씀을 많이 듣고 있어요. 근데 저는 이 제품, 이 비타민 제품 때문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꾸준히 쓰는 제품이고요. 사실 저는 그렇게 기초 제품에 많은 저의 음, 돈을 쓰진 않아요. 이 제품력이 좋은 반면에 굉장히 어, 좀 저렴한 음, 제품을 많이 선호를 하는데요. 특히 이 독일 크림 이 제품은요, 굉장히 쫀쫀하고 탄력 있는 피부를 어, 이렇게 탄력 있는 피부를 만들어줘요. 그래서 이 제품도 저도 한 십오 년 정도 쓴 것 같아요. 주로 이 제품. 네. 선크림인데요. 제가 굉장히 멜라닌 색소가 굉장히 분포가 잘 된대요. 많이 이, 그래서 주근깨나 기미가 잘 올라오는 피부거든요. 이 선크림 또한 한 칠 년 정도 쓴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저는 이게 한국에 이 제품이 어, 나와 있질 않아요. 미국 제품이고 비건 선크림인데 미국의 선크림 전문 브랜드에서 나온 이 선크림이에요. 근데 이 제품을 아주 꼭 쓰는 이유가 피부가 굉장히 글로시하게 표현이 되고요. 또한 비건 제품이라 피부에 자극도 적어요. 저는 이 제품만 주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꼭 이 제품 아니면 선크림을 거의 안 쓴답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색조로 넘어가는데요. 이 제품 또한 제가 십육 년 정도 쓴 제품이에요. 샹테카이 저스트 스킨이라는 제품인데 굉장히 아름답게 은은한 글로우한 스킨을 정말 만들어주는 정말 마법 같은 비비크림이에요. 정말 이 제품은 어떤 제품, 어떤 파운데이션과 섞어 발라도 그 효과를 이 제품의 제품력이 더 많이 표현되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저는 정말 강력 추천드려요. 그리고 이 제품을 기본 베이스로 바르고요. 아, 그리고 저는 수정 메이크업에 이 쿠션, 요즘 쿠션 많이 쓰시잖아요. 이 쿠션 추천드리고 싶어요. 정말 밀착력이 대단하고요. 네. 이게 몇 년 연속 베스트셀러라 그랬지? 아무튼 정말 베스트셀러예요. 이거와 같이. 샹테카이. 조금 고가긴 한데요. <laughs> 이것만큼은 정말 포기 못하겠어요. 네. 그리고 조금 더 커버를 하고 싶다 그럴 때는 파운데이션을 제가 가리고 싶은 부분에 이렇게 촉촉하게 조금 더 조금 두께감 있게 바르고 있어요. 그래서 이 제품은, 이 제품 또한 굉장히, 어, 은은한 광채를 선사하는 그런 제품이고요. 요거는 단독으로 발라도 이 비비크림과 마찬가지로, 음, 비슷한 느낌을 연출할 수 있어요. 그리고 개인 구매하면서 가장 <laughs> 비싸게 구매하는 샤넬 아이브로우인데요. 바쁠 때, 바쁜 아침에 정말 슥슥슥슥 거울 안 보고 발라도 편하게 정말 오차가 없이 발리는 그런 제품이에요. 아주 내추럴하게. 보이시나요? 팔 구 톤 컬러? 그래서 이 제품을 입술에 한번 살짝 톤을 얹고요. 톡톡톡 두드린 다음에 글로스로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면 굉장히 내추럴한 은은한 그 복숭아빛 립이 연출이 돼요. 그래서 저의 메이크업은 이렇게 기초부터 색조까지, 아주 간단한 색조까지 한-, 데일리로 항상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데요. 이 베이스 종류들은 정말 삼십 대부터 육십 대, 칠십 대까지 쓰실 수 있는 그런 베이스 제품들이에요. 그래서 저는, 어, 데일리로 정말 할머니들까지도 사용할 수 있는 제품, 이 제품을 정말 추천드려요. 굉장히 많은 제품을 써봤을 때 그런 텍스처를 내는 제품을 고르기가 어려웠는데 제가 그 중에서 가장 어렵게 고른 제품 중에 하나라서 지금까지도 많이 테스트를 해봤지만 그래도 가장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제품만을 사용하는 것 같아요. 네, 저는 이천 년대 초반 정샘물 인스피레이션에서 예, 입문을 했고요. 십육 년 정도에 이제 뉴욕을 갔어요. 그래서 뉴욕을 가서 열심히 일을 하고, 아, 이전에 활동할 때 주로 매거진 활동을 많이 했는데요. 지큐를 퓨처 에디터님들이랑 구 년을 했고요. 또 뭐 에스콰이어, 뭐 아레나, 주로 남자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게 이제 발단이 돼서 와이지 위너 데뷔할 때, 그 위너 데뷔할 때 디, 디자이너들을 이제 테스트를 봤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게 테스트인지 모르고 갔는데 그때 테스트를 봐서 어떻게 다 잘 돼서 위너 데뷔 때부터 이제 시작을 했던 게 또 계기가 됐고, 그때 위너를 마치고 저는 바로 뉴욕으로 건너갔죠. 네. 이 시기에 아, 굉장히 건조한 철이잖아요. 지금 저는 사실 스킨, 이 미스트를 마지막에 주로 많이 뿌려요. 처음에 많이 안 쓰고. 왜냐하면 이 비타민이 워터 제품이기 때문에 스킨 대용으로 쓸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촉촉한 베이스를 바르고 그리고 광채 제품을 같이 바르면 이 수분감이 굉장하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을 두 개를 섞어 바르면 하루 종일 유지가 돼요. 이 촉촉함도 유지가 되고. 그래서 저는 이 두 제품을 꼭 추천드려요. 이 두 제품. 화장하는 법을 잘 모르죠. 모를 때니까 정말 아무렇게나 발라도 편하게 바를 수 있는 제품을 추천하고 싶고요. 또 정말 가장 아름다운 시기에 너무 <laughs> 제품을 많이 써서 이 예쁜 이목구비를 좀 감추는 것보다는 최대한 내추럴하게 표현을 해서 그때 그 생생함, 그 생동감을 좀 더 어필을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주로 저는 스킨 제품들을, 기초 제품들을, 기초 제품, 베이스 제품들을 많이 추천을 해주고 싶어요. 꿀팁. 요즘 많이 톤을 좀 높여서 사용을 많이들 하잖아요. 쿨 톤 유행이라고 해서. 그런데 너무 또 쿨 톤을, <laughs> 쿨 톤을 너무 톤을 높게 쓰다 보면 목톤과 차이가 많은, 많이 나는 경우가 많아요. 아무리 쉐딩을 많이 한다고 해도 그래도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이 톤을 잘 맞춰서 쓰는 게 어느 정도 나와 내 턱과, 내 턱과 이 목과 이 중간 부분이 이 너무 많이 차이가 나지 않게 좀 맞춰서 쓰는 게 저는 팁이라고 생각해요. 이 제품일 것 같은데요. 컨실러. 이건 정말 제가 뾰루지 날 때만 주로 쓰는데요. 정말 그냥 <laughs> 이렇게 제품이 이렇게 슥슥슥슥 얼굴, 그 커버할 부분에 슥슥슥 바르고요. 그냥 이렇게 톡톡톡톡 문지르면 될 정도로 정말 쓰기 편한 제품이거든요. 이, 이 컨실러는 정말 청담샵 선생님들이 다 쓰실 거예요. 이 펜슬 컨실러. 이걸 정말 강추드려요.
칭찬받, 칭찬받으실 거예요, 여자친구분한테. 정말 이거는 정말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사용하기 너무 편한 제품이고요. 정말 이 아티스트가 바른 것처럼 표현이 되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강추드려요. 또한 비건이에요. 네. 아, 청담샵에서 일하지만 이런 미니멀함과 내추럴함을 추구하는 메이크업 아티스트 희 원장입니다. 직장인분들이 사용하기에 전혀 문제없는, 일할 때 거울을 많이 보지 않아도 되는 그런 제품으로 소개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소개해드린 제품으로 메이크업을 예쁘게 완성하셨으면 좋겠습니다.